가정부 취급받던 며느리, 충격적인 일이. 명절마다 새벽 5시부터 일어나 음식 준비하고 설거지까지 다 저 혼자 했습니다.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당연히 해야지라며 소파에 앉아 TV만 보셨고요. 시누이는 언니가 해주니까 편안해라며 손 하나 까딱 안 했습니다. 평소에도 마찬가지였어요. 시댁 청소, 빨래, 장보기까지 모든 집안일이 제 몫이었습니다. 남편에게 말해도 엄마 성격이 원래 그래 하며 넘어가더라고요. 5년간 참다가 작년 추석에 폭발했습니다. 새벽부터 혼자 준비하다 손 베어서 피가 났는데도 아무도 신경 안 쓰더라고요. 그 순간 확 화가 나서 앞치마 벗어던지며 말했습니다.
저는 가정부가 아닙니다. 이 집 며느리면 저도 가족인데 왜 저만 일해야 하나요? 앞으로는 평등하게 분담하지 않으면 저는 안 오겠습니다.
그리곤 집을 나가버렸습니다. 그 후 시어머니가 직접 전화해서 사과하시더라고요. 이제는 명절 준비도 다 같이 하고 저를 진짜 가족으로 대해줍니다. 며느리도 가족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